예, 반갑습니다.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 음반 홍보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 자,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한성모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 자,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현대시장에서 김중배의 가요사랑 음반 홍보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깨지 말아라. 내 생애
예, 반갑습니다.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 자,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현대시장에서 우리 가수분들의 음반 홍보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이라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방송은 6부 방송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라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현대 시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상훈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무슨 말 해야 할지 두려워 말문이 막혀. 뭐라 답을 해야 내 마음 전할까.
자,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
뭐라 대답해요 그 마음의 진심이요.
자, 5월 13일 날은 대구 경북으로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머릿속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김중배와 웃음 있는 행복한 노래 가요 음반 홍보 방송이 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현대시장에서 우리 가수분의 음반 홍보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 자, 우리 여포 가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김중배와 가요사랑 음반 홍보 방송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음반 홍보 방송은 김중배와 가요사랑 음반 홍보 방송에 가수분들 6분을 홍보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현대시장에서 가요사랑 음반 홍보방송, 자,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 되겠습니다.
그 사람도 내 마음같이 밤새워 내 생각 체면해가요. 남긴 메시지 볼까요?
할까. 자, 우리 여포 가수님, 자, 김중배의 가요사랑 음악홍보 방송에 들어오시죠. 자, 우리 나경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현대시장에서 김중배와 가요사랑 음악홍보 방송 제3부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초번에 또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6부 방송까지 밀려있습니다. 예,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현대시장 2번 출구에서 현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김중배와 가요사랑 음반홍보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음반홍보로 희망하시는 분은 김중배와 가요사랑 음반홍보 밴드가 있습니다. 자, 밴드에 출장했습니다. 많은 가수분들 계시죠. 자, 이번 5월 13일 날은 대구 경북으로 가겠습니다. 자, 대구 경북에 계신 가수분들은 지금 현재 준비가 다 완료됐죠. 예. 자, 대구 경북에 가서 열심히 그쪽에 계신 가수분들 한 분 한 분 다 음반홍보 하는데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현대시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시청하고 계신 분 중에서요, 주위에 아주 친한 가수분들이 계시면은 저한테 연결시켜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자, 음반홍보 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돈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자, 공짜로 무료로, 예, 한 분 한 분 자, 음반홍보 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김중배와 가요사랑 음반홍보 방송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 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현대시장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람도 내 마음같이 밤새워 내 생각
자, 우리 전라북도 익산의 우리 안녕한 지회장님 반갑습니다. 자, 우리 전라북도 익산의 우리 안녕한 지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사랑은 부메랑. 자, 음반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도대체
자, 오늘 음반 홍보 방송은 김중배와 가요사랑 음반 홍보 방송에 우리 여섯 분의 가수분들 추천을 해가지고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자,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이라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라 대답해요.
자, 이상으로 제3부 방송 가수 주연하 가수님의 타이틀곡 사랑은 부메랑 음반 홍보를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에는 제4부 방송 예, 돌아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